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오늘은 최근 큰 화제를 모으고 있는 MBN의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 현역가왕 2분과 TV조선의 미스터트롯 3분간의 경쟁 구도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보려 합니다. 두 프로그램의 화제성과 시청률, 팬들의 반응 등을 비교하며 현재 트로트 서바이벌 시장에서 어떤 흐름이 형성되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MBN에서 방영 중인 현역가왕 2분는 여전히 TV조선의 미스터트롯 3분을 앞서가는 화제성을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12일 오전 기준으로 현역가왕 2분의 네이버 오픈톡에는 약 15만 명에 가까운 팬들이 몰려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팬들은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주요 가수들인 진해성, 김중연, 에녹, 박서진, 최수호, 송민준, 성리, 강문경, 신승태, 황민호 등에게 팬아트를 올리며 투표를 독려하고 응원글을 통해 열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면 미스터트롯 3분의 네이버 오픈톡에는 약 3만 명대의 팬들이 모여 의견을 교환하고 있습니다. 아직 방송이 일주일 남은 상황으로 향후 더 많은 이들이 오픈톡에 참여할 가능성이 있지만 현역가왕 2분가 공개 일주일 전 기준으로 훨씬 많은 오픈톡 참가자 수를 보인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현역가왕 2분가 팬들과의 소통에서 더욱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역가왕 2분은 첫 회 시청률이 8%로 시작했습니다. 비상정국의 영향으로 방송 말미에 뉴스 속보로 대체된 2회는 일시적으로 시청률이 7.4%로 집계되다가 최종적으로는 4.4%로 시청률이 수정되었습니다. 그러나 진해성의 자체 평가전과 더불어 장구의 신인 박서진이 처음 출연한 3회는 시청률이 8.1%로 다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는 인기 가수들의 출연이 시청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미스터트롯 3분는 첫방부터 꾸준한 시청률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미 많은 시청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 간의 시청률 경쟁은 치열하지만 현역가왕 2분는 특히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과 인기 가수들의 참여로 인해 화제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분는 현재 총 34명의 현역 가수가 출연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미 음악 산업에서 입지를 다진 스타들로 진해성, 김중연, 박서진 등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의 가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스타들의 참여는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으며 팬들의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반면 미스터트롯 3분는 약 101명이 출사표를 던진 상황으로 에어컨 기사, 택배기사, 소방관 등 각계각층의 노래 마니아들이 출연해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들은 일반인 출신으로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해 도전하는 모습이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수가 조명받는 경연 프로그램의 특성상 현역가왕 2분가 스타들이 대거 출연하는 점에서 화제성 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현역가왕 2분의 주요 출연자들인 진해성, 박서진, 송민준, 윤준협 등은 각자의 팬층을 보유하고 있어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키 190cm가 넘는 비주얼 완벽남 윤준협은 나태주, 성리, 김중연과의 퍼포먼스 대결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송민준 역시 수묵화 보이스로 많은 팬들과 소통하며 반전을 간절히 원하는 상황입니다. 또한 자체 평가전에서 20점대를 받은 나태주와 김중연이 현역가왕 2분 사회에서 어떤 성적을 받을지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 현역가왕 한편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으며 이번 두 편에서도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들의 퍼포먼스와 경쟁 구도를 통해 프로그램의 흥미를 더하고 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지속적인 인기를 견인하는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분의 팬들은 네이버 오픈톡을 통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약 15만 명의 팬들이 모여 팬아트를 공유하고 투표를 독려하며 응원글을 올리는 등 다양한 방식으로 출연자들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적인 참여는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더욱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출연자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 미스터트롯 3분의 팬들은 약 3만 명대의 규모로 의견을 교환하고 있습니다. 비록 참가자 수가 적지만 이들도 꾸준한 응원을 통해 프로그램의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방송이 일주일 남은 상황에서 더욱 많은 팬들이 참여할 가능성이 있지만 현재까지는 현역가왕 2분가 더 많은 팬 참여를 이끌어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현역가왕 2분가 팬들과의 소통에서 더욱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역가왕 2분 제작진은 최대한 흥행이 가능한 인기 가수를 오랜 기간 동안 프로그램에 유지하는 것이 핵심 전략입니다. 인기 가수들의 지속적인 출연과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프로그램의 인기를 유지하고 있으며 이는 시청률 상승과 팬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이러한 전략을 통해 현역가왕 2분과 미스터트롯 3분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현역가왕 2분은 인기 가수들의 참여를 유지하며 새로운 스타들을 발굴하는 데 주력할 예정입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지속적인 인기를 보장하는 동시에 트로트 팬들에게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현역가왕 2분에 출연하는 가수들은 단순히 무대에 서는 것을 넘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끊임없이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해성, 박서진, 송민준 등은 각자의 음악적 스타일을 발전시키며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확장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각종 퍼포먼스 연습과 보컬 트레이닝을 통해 자신의 실력을 갈고 닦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출연자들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이야기를 전달하며 팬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은 출연자들의 성장과 프로그램의 성공에 큰 기여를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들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현역가왕 2분와 미스터트롯 3분 간의 경쟁은 현재 트로트 서바이벌 시장에서 새로운 패러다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분은 인기 가수들의 참여와 팬들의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높은 화제성을 유지하고 있으며, 미스터트롯 3분은 일반인 출연자들의 도전 정신과 열정으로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두 프로그램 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트로트 팬들에게 더 다양한 음악적 경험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현역가왕 2분는 스타들이 모인 프로그램으로서의 강점을 살려 미스터트롯 3분는 일반인 출연자들의 매력과 도전 정신을 강조하며 각각의 고유한 색깔을 유지할 것입니다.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발전과 함께 트로트 팬들은 더욱 풍부하고 다채로운 음악적 경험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현역가왕 2분와 미스터트롯 3분의 경쟁은 트로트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며, 이는 한국 가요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성공은 팬들의 지속적인 응원과 참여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분의 15만 명에 가까운 팬들은 네이버 오픈톡을 통해 적극적으로 참여하며 출연자들을 응원하고 투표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열정적인 참여는 프로그램의 화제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출연자들에게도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 미스터트롯 3분의 3만 명대 팬들도 꾸준한 응원을 통해 프로그램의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방송이 일주일 남은 상황에서 더욱 많은 팬들이 참여할 가능성이 있지만 현재까지는 현역가왕 2분가 더 많은 팬 참여를 이끌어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현역가왕 2분가 팬들과의 소통에서 더욱 활발한 모습을 보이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현역가왕 2분와 미스터트롯 3분의 경쟁은 현재 트로트 서바이벌 시장에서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두 프로그램은 각각의 강점을 살려 트로트 팬들에게 다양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장르의 발전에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두 프로그램 간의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트로트 팬들에게 더 많은 기대와 흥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성공은 출연자들의 열정과 팬들의 응원에 크게 의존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부는 인기 가수들의 참여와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높은 화제성을 유지하고 있으며, 미스터트롯 3부는 일반인 출연자들의 도전 정신과 열정으로 꾸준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은 트로트 장르의 발전과 다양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트로트 팬들에게 더 풍부한 음악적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현역가왕 2분과 미스터트롯 3분의 경쟁을 지켜보며 두 프로그램이 트로트 서바이벌 시장에서 어떤 새로운 변화를 이끌어갈지 기대해봅니다. 트로트 팬 여러분의 지속적인 응원과 관심이 두 프로그램의 성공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